힘들고 짜증나고 오래 걸리는 염색은 이제 그만! 칠 분의 기적! 딱 칠 분이면 염색을 빠르고 쉽게! 보세요. 놀라운 기적의 염색 효과! 그릇, 비닐, NO! 다른 사람이 해줄 필요 없이 나 혼자서 샴푸하듯이 비벼주고 감기만 하면 끝! 너무나 쉽고 빠른 스피드 염색! 미라클 바디 칠 분 동안!
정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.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 칠 분 동안 염색제가 완전히 새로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. 뽕나무 자연 추출물이 팔십 퍼센트 이상 함유, 각종 특허 물질로 두피 자극, 모발 손상을 줄인 안심하고 쓰는 염모제 칠 분 뚝딱. 초간편 제품으로 그냥 샴푸처럼 비벼만 주면 끝나요. 놀라운 편리함을 빨리 느껴보세요.
따갑고 눈 시린 암모니아, 해로운 중금속 모두 제로! 무려 네 개 발명 특허 기술! 자연의 오디! 뽕나무 추출물은 물론 귤껍질, 측백엽, 자작나무 등 자연유래 성분들로 꽉 채워 두피 자극 다운, 모발 손상 다운! 자연유래 성분인데도 염색의 효과는 식물성 실리카겔의 강력한 침투력으로 뿌리끝부터 머릿속까지 깔끔 염색!
너무 빠르고 쉽네요. 머릿결이 뻣뻣하지 않고 부드럽고 건강해져서 너무 좋아요.
트러블, 가려움, 자극, NO! 상엽, 상백피 등 중금속 및 독소 제거 특허 추출물 함유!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안전성 테스트 완료! 잦은 염색에 힘드셨던 분들도 안심하고 오래 쓰는 염모제! 아들, 며느리, 손주까지 동원했던 번거로운 염색? 나 혼자서 쉽게 하는 칠 분 염색! 욕실 바닥, 욕조, 세면대에 물들지 않아 뒤처리도 쉽게!
뒷머리 염색할 때 애들한테 아쉬운 소리 했었는데 혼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비대면 시대, 비싼 미용실, 한 번에 사, 오만 원 비싼 뿌리 염색? NO! 이젠 샴푸하듯 쉽게! 한 번 염색 비용 삼천 원이면 오케이! 미용실에서 오래 기다리고 시간 낭비 염색? NO! 외출 전, 출근 전, 초간편 칠 분 염색! 염색, 샴푸, 트리트먼트까지 한 방에! 귀밑머리 허옇게 올라온 부분도 깔끔! 정수리 허연 새치도 깔끔 염색! 이마라인 새치도 칠 분 만에 오케이!
뿌리 염색 너무 귀찮고 비싸기만 한데 이렇게 쓱쓱 바르기만 하면 염색도 잘 되고 너무 편하네요.
샴푸처럼 감으면 염색되는 미라클 바디 칠 분 동안!
육 개월분 여섯 개, 체험분 한 개 더! 이 모두가 이만 구천팔백 원. 딱 만 원 추가하시면 육 개월분에 육 개월분 더! 십이 개월분. 거기다 무료 체험분 일 개월분을 더! 이 모두를 삼만 구천팔백 원에 다! 블랙 컬러, 자연 갈색, 진갈색 세 가지 중 선택만 하세요.
첫째, 샴푸하듯 칠 분 만에 염색이 끝나니까 너무너무 쉽고 빠릅니다.
비닐, 빗질, NO! 샤워하면서 손쉽게 샴푸하듯 염색! 비교해보세요. 마치 샴푸하듯이 약 칠 분이면 염색이 완전히 끝나는 즐거움! 새치 염색에 샴푸에 트리트먼트까지 한 번에 끝나니까 더욱 빠르고 쉽게! 모임 가기 전 빠른 염색! 출근 전 샴푸하듯이 초스피드 염색! 염색 후 베개에 묻을 염려 적고 다음날 타올에 묻어날 염려도 적은 제품! 특허 노하우로 한 달 이상 진한 염색 유지!
둘째, 자연 뽕나무 추출물 팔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자극 적은 염색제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무려 네 개 발명 특허 기술! 자연의 오디! 뽕나무 추출물 팔십 퍼센트 이상 함유와 귤껍질, 측백엽, 자작나무 등 자연유래 성분 꽉 채운 것은 물론 상엽, 상백피 등 중금속 및 독소 제거 특허 추출물 함유로 두피 자극 다운, 모발 손상 다운! 식물성 실리카겔의 강력한 침투력으로 뿌리끝부터 머리끝까지 깔끔 염색! 진짜 염색이 잘 되냐고요? 하얀 이모에 발라 칠 분 기다리면 드라마틱한 염색력!
셋째, 이제 누가 대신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샴푸하듯 그냥 비비면 되니까 혼자서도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
비대면 시대, 미용실 방문 없이 남편, 아내, 아들, 며느리에게 해달라고 부탁할 필요 없습니다. 나 혼자서 쉽게 하는 칠 분 염색! 욕실 바닥, 욕조에 물들지 않아 뒤처리도 쉽게! 베개나 타올이 시커멓게 물들지 않아 더 깔끔! 샴푸처럼 감으면 염색되는 미라클 바디 칠 분 동안! 육 개월분 여섯 개, 체험분 한 개 더! 이 모두가 이만 구천팔백 원! 딱 만 원 추가하시면 육 개월분에 육 개월분 더! 십이 개월분! 거기다 무료 체험분 일 개월분을 더! 이 모두를 삼만 구천팔백 원에 다! 블랙 컬러, 자연 갈색, 진갈색 세 가지 중 선택만 하세요.
십이 개월분 구매하시면 고급 탈모 방지 샴푸까지 드리니까 염색 고민 해결하고 탈모 걱정 덜어드리는 효과 꼭 함께 해보세요.